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오늘은 라운드 카라 원피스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재료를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직 원단, 지금 아주 두꺼운 모직이 아니고요, 좀 얇은 모직입니다. 그래서 얇은 모직 3마, 150짜리 폭의 기장은 3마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없는 분들은요, 골덴으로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체크무늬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골덴으로 만들 생각인데, 체크무늬는 방송할 때 잘 보이지 않아서 미리 만들어 놨고요. 연한 색이기 때문에 바느질 할 게 잘 보일 것 같아서 골덴으로 바느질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골덴도 역시 150짜리 폭의 3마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벨트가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이런 모양의 벨트를 가지고 있는 벨트를 요거를 다 잘라버리고 요 가죽 부분하고 요 링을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가죽으로 처리된 이 부분만 사용할 건데요. 요거를 가지고 만든 게 제가 미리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원단으로 벨트를 만들어서 이런 모양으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혹시 가지고 있는 바클이나 이런 거 있으면 못 쓰는 거 준비해서 가지고 오면 아주 훌륭한 이렇게 벨트가 나오니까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실크심지 카라의 부분에 한쪽 붙일 겁니다. 그래서 실크심지나 면심지, 얇은 천일 경우는 면심지가 좋은데 저처럼 모직이나 골덴으로 하시는 분들은요, 좀 얇은 심지, 실크 심지가 좋습니다. 그리고 색깔에 맞춰서 얘는 커피색 준비해 주시고요. 얘는 인핑 이렇게 해서 실 색깔 맞춰줍니다. 그리고 오늘 또 역시 저희가 패턴 그릴 때 가장 중요한 31강의 기본 패턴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본 패턴이 필요합니다. 어떤 기본 패턴이 필요하냐면 38강의 카라 브라우스 패턴 뜨기 뒷부분에 보면 거의 끝쪽에 카라 기본 패턴 뜨기가 방송에 나와 있습니다. 그 카라 브라우스 기본 패턴을 반드시 떠놔야지만 저희가 라운드 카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거 방송 보고 기본 카라 패턴을 떠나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패턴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에 직각을 그려서 밑에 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오늘은 저희가 허리선에 절개를 하면서 다트도 집어넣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등 길이 각자 다 재어놓은 거 있을 거예요. 등 길이에서 마이너스 2cm를 내줍니다. 자, 자기 등 길이, 본인 등 길이에서 마이너스 2cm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저는 지금 제 등 길이가 41cm이기 때문에 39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목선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긋고 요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기 등 길이에 2cm를 빼서 요 끝선에다 놓고 핀으로 고정해 줍니다. 자, 해주고요. 그 다음에 기본 패턴을 그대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기본 패턴 떠났습니다. 얘는 중간에 골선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뒷판으로 사용할 겁니다. 뒷판 사용해 주는데 오늘은 원피스는 조금 타이트하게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옆에 1cm만, 옆선이 1cm만 늘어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방향으로 1cm 늘려줬습니다. 1cm 늘려주고 그 다음에 진동을 재줍니다. 이렇게. 자, 진동을 쟀는데 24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품을 많이 늘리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타이트하게 나옵니다. 이때 자기 진동 사이즈보다 1.5씩 조금 가슴이 큰 사람들은 2cm를 늘려줘야 됩니다. 저는 1.5를 늘려줄 거기 때문에 아래로 진동을 파줘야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밑으로 1.5cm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cm 내려서 진동을 더 파줍니다. 원래 자기 진동에서 놓고 그대로 내려옵니다.
자가 다시 한번 그대로 놓고 늘리기 전에 사이즈의 S모드 자로 이렇게 놓고 그대로 밑으로 내려서 진동이 더 파지도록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진동을 더 파서 움직여 줬습니다. 요거 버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진동 사이즈를 재줍니다. 자, 25.5가 나왔습니다. 25.5. 자, 보통 조금 가슴이 적거나 마르신 분들은 스몰 미디움인 분들은요, 25.5도 26 이렇게 가도 좋고요. 가슴이 좀 크신 분들은 뒷진동을 27, 27.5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뒷진동이 27이나 27.5로 가슴이 크신 분들은 해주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더 늘릴 거는 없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데, 저희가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다트를 넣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2분의 1로 사이즈를 나눠줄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자기 넓이 재서 해주고 2분의 1로 저는 12.25 정도 중간이 되겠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2분의 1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서 자, 10cm가 올라갑니다. 자, 10cm. 자, 10cm 올라가는데요. 가슴이 조금 없는 분들은 12cm까지도 올려도 좋습니다. 가슴이 좀 크신 분들은 10cm만 올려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10에서 12cm 올려서 해주고 양옆으로 1.5씩 해서 여기 1.5, 여기 1.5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요거를 없애버립니다. 자, 이제 그대로 재단해 줍니다. 자, 다시 앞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밑에 선 직각 맞춰서 그려줍니다. 그려주고요. 조금 아까 저희가 이렇게 뒷판 떠났죠? 뒷판을 다시 밑선에 맞춰 그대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핀을 꽂고 또 그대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을 또 놓고 그대로 그렸습니다. 여기 다아트 집어넣을 부분도 역시 똑같이 또 이렇게 해서 그려놔줬습니다. 이제 앞판을 변형을 할 텐데 제일 먼저 할 것이 목선을 먼저 건드립니다. 목선은 6cm 내려갈 생각입니다. 카라를 달기 때문에 너무 바타도 답답함이 있어서 6cm 내려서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S모드자를 이용해서 27이나 28에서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27에서 움직이겠습니다. 자, S모드자 27에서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이 부분이 S모드 27이나 28 이렇게 해서 그려줍니다. 그리고 앞에 6cm를 앞으로 나오게 해줍니다. 자, 앞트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6cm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cm 해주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움직일 게 진동이 앞판이 더 나가도록, 더 파이도록 해줄 겁니다. 그대로 S모드자를 그대로 놓고, 자, S모드자 그대로 놓고 여기 숫자 20 끝선에 닿게끔 위에는 잡고 아래를 밀어줍니다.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밑에 보면 이게 살짝 맞지 않을 겁니다. 맞지 않으면 얘를 살짝만 올려줍니다. 그대로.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맞춰서 다시 선을 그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 파줍니다. 요거를 버릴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레이팅 자로 진동을 재줍니다. 자, 26.5가 나왔습니다. 26.5. 이제 이대로 잘라줍니다.
자, 이제 소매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매는 직각을 맞춰서 십자가 모양으로 먼저 선을 그어줍니다. 자, 십자가 모양으로 해주시고요. 소매산의 높이는 오늘 소매의 진동 사이즈들이 작기 때문에 소매산의 높이는 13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매산의 높이는 13 결정했습니다. 자, 13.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3으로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왼쪽은 저희가 항상 그리듯이 앞을 사용하고요. 오른쪽은 뒤를 사용할 겁니다. 자, 자기 사이즈 진동 잰 거를 적어줍니다. 앞은 26.5, 뒤는 25.5인데 자기 사이즈 27이면 27, 28이면 28 이렇게 해서 자기 사이즈 해줍니다. 그리고 26.5에 반드시 마이너스 1, 이거는 모두 다 똑같이 마이너스 1 또 해줍니다. 그러면 24.5가 될 거고요. 저는 25.5가 될 겁니다. 자기 사이즈 해서 그 다음에 소매산 13 꼭대기서부터 시작해서 요 사선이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25.5로 저는 그을 겁니다. 자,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선을 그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2분의 1로 나눠줍니다. 자, 2분의 1로 나눠주고요. 자, 반대로 또 그려줍니다. 뒷판 마이너스 1 한 거. 자, 이렇게 해서 자기 거 또 20, 자기 사이즈 또 그려주고, 자, 여기서 또 2분의 1로 나눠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고요. 자, 여기 2분의 1, 여기 2분의 1, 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S모드자 준비해 줍니다. 자, 진동. 오늘 소매가 아마 25, 소매산의 높이에 25라는 숫자가 맞닿으면 이쁜 진동 사이즈가 나올 겁니다. 소매산 높이. 자, 이렇게 해서 그려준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또 엎어서 2분의 1선에 맞닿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살짝 틀어지면 이렇게 굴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cm 올라가게 점으로 찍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또 3cm 점 찍어줍니다. 자, 요 점, 요 2분의 1점, 요 끝점 세 점을 통과하면서 아래는 숫자가 없습니다. 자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처럼 자 모양이 이렇게 되도록 움직여줍니다. 자, 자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세 점이 통과할 수 있도록 잡아주는데요. 절대 선 밑으로 자가 내려가지 않도록 해줍니다. 자, 아랫선은 이렇게 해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 또 반대로 또 점, 점, 점 세 점을 통과해서 숫자가 없이 자가 움직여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매를 그렸고요. 그 다음에 소매 기장을 할 겁니다. 소매 기장을 했는데요. 각자 끝에서 여기 팔, 이 소매 끝에서부터 팔 기장까지는 얼마를 하냐면 손목에 요 뼈 있는 데까지만 해줍니다. 왜냐면 커브스가 들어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거기까지 해서 자기 기장 해줍니다. 저는 50으로 갑니다. 자, 소매통의 넓이는 13씩 해줍니다. 좀 팔뚝이 굵으신 분들은 14로 가도 좋은데요. 보통 13이시면 아주 이쁘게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연결합니다. 자, 오른쪽, 왼쪽 다. 자, 이렇게 해서 연결했습니다. 자, 이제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이제 패턴은 다 그렸고요. 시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뒷판은 중간 골선 절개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목선 1cm 갈 거고, 어깨 1cm, 진동도 1cm, 옆선 1cm, 그 다음에 아랫선은 1cm입니다. 자, 모두 1cm인데 여기는 천에다 그릴 때 그냥 그려만 놓을 겁니다. 자르지 않습니다. 자, 앞판 역시 다 시접이 있는데요. 앞쪽은 이미 6cm가 들어갔기 때문에 앞에는 시접이 없습니다. 나머지만 다 1cm씩 똑같이 시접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소매 역시 마찬가지로 모두 다 1cm씩만 시접을 넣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